아주머니 자꾸 전화를 <laughs> 오시는데 왜 안 받았어?
나? 아니, 우리 식구들은 내가 어디 나가면 무슨 어디 어른이 어디 나간 것 같은 거야.
잘. 예. 예. 아이, 그게 아니라 대장님이 어디 나가시니까 걱정.
그래서 이렇게 전화하고 계속 전화해서 잔소리했다 보니까.
<laughs> 이번에 이 비가 많이 와가지고 이런 게 많이, 아, 이건 되네. 여기가 상도역이라는 데야, 칠 호선.
음,
이리 가야 돼. 예.
어디, 어디로 이리 가?
예, 건너가야 돼. 가면서 이제 저거 신호등.
김대중역은 별이 닮은 사람이야.
아, 아,
별이. 음. 그러니까 김대중이는 별짓을 다 해놓고 죽었잖아.
그렇지.
응, 별짓을 다 해놓고. 어, 광주, 광주라는 걸 이용해가지고, 응?
음,
이쪽에 광주에 그, 말하자면 전두환 얘들이 잘못을 이용해가지고 엄청난 진짜 부를 이루고, 다 저딸, 저, 거시기한 사람 다 자살도 만들고,
음, 음, 음.
이게 이제 구립이라는 게 구청에서 어쩌거나 그래지지.
그렇지. 어. 구청에서 지어졌다는 뜻이겠지.
서청원이가 여기서 국회의원 좀 했잖아. 서청원이.
그럼, 그럼, 여기서 했어.
응, 여기 쭉, 응? 그, 응, 그래서 우리 동생 목사하고는 친해요. 유람기 교회에 있을 때.
누구하고?
윤 목사하고 서청원이하고.
어, 그래요?
그럼.
이게 어떻게 들어가냐? 들어갈 수 없다는 얘기.
또 매주 월요일은 법정 공휴일이야.
네?
잘 못 봤어. 틀렸어. 주간일, 매주 월요일은 법정 공휴일이잖아.
어,
근데 내가 오늘 뭐, 저,
그러면 뭐, 내일이나 모레 오지 뭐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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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뭐.
나도 여기 한 번 딱 가봤는데, 사실은 뭐, 모르겠어.
응?
별,
여기다 대서, 이런 것도 나오게,
어, 이 초소, 이 초소를 얘기하는가 보네? 이게 초소인가? 아닌가? 또 가면 있나?
이리 들어간다는 거 아니야.
어,
음.
이십삼 일간, 이십삼 일간 그, 그, 저, 단식이라는 게 쉬운 일이에요. 김영삼이.
음,
전두환이한테.
이십삼 일간이나 했나? 그때 오래 했다고 그래서.
예, 이십삼 일 전두환이한테 한 거예요, 이게. 전두환이 때.
어, 하여튼 기억력이 좋은 사람이라. 이쪽인 것 같, 이쪽인가? 좀 더 위인가?
저 우리가 보인가 봐.
어?
이렇게 여기가 보인가. 이렇게 보는
여기구만. 우리는 김영삼 대통령 전 집을, 옛 집을 지금 보러 왔는데 이 집이에요? 아, 대전에서 지금 볼 일이 있어 올라와 가지고 기왕이면은 이런 구경 좀 하자 그랬는데 이 집이로구나. 아이고, 집이 좋네.
옛날 몇십 년, 수십 년 전에 집 이름이요. 아, 참 잘생겼네.
<laughs> 음.
그렇지?
우리는 다 팔십이 넘었으니까 이 양반은 장로님이시고, 근데 사실 나는 상도동 저쪽에서 사는데, 아, 이 집을 옛날에 왔었는데, 아, 골목을 기억을 못 해가지고 지금 한참 헤맸네. <laughs> 됐어? 거기서 사진 한 장 찍어? 어, 그렇지. 음.
어디로 앉아요?
응?
오늘만 내가 다 사고, 내일부터. 아니, 내, 내 말 들어. 내가 그, 딴 소리, 딴 얘기. 오늘만.
아, 아, 왜 그래?
오늘 하루만이? 응. 그 대신 비싼 거 안 먹으면 돼. 뭐, 이거, 뭐, 이거.
근데 혹시 그 고기 드시는 거세요?
아니야, 아니야.